예, 안녕하세요. 전영식 PLC의 전영식입니다. 일단은 LS PLC 래더 프로그램 관련 질문에 답변 드립니다. 댓글 주세요. 를 일단 하나 써놓고, 0번에다가 다 됐지. 또 6개를 만들어. 편집, 예제, 언더바, 2025 08 17. 예. 이거를 제가 이제 그 예전에 말레이시아 그 프로젝트를 한 적이 있었는데, 베트남 프로젝트 얘기하다가 이게 또 말레이시아 프로젝트를 또 얘기를 하는구만. 거기 가갖고 내가 이제 그 영어로 이걸 뭡니까, 소통을 하는데, 그냥 대충 얘기해도 다 알아듣더라고. 예. 아까 베트남 프로젝트 얘기를 왜 했냐면은, 그 외국 분들도 이게 LS PLC 프로그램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. 예. 베트남에서, 베트남에 있는 공장에 베트남 사람이 이제 일을 하면서 프로그램을 했대요. <clears throat> LS PLC 프로그램을 베트남 분이 하셨다 그러더라고. 물론 이제 좀 원시적으로 프로그램을 해놓긴 했었지만은, 싶으시다면, 전영식 PLC 구독하시면은 PLC 프로그램을 하시게 됩니다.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